Hi. 아! 망했다. 잠깐만요. 현우야, 나 이거 손 한 번만 그려주면 안 되나?
응. 어.
여기까지 했거든? 여기서부터 해주면 돼.
여기?
어.
최대한 안 묻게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거 다 묻는데?
됐어?
다 묻었지?
어. 큰일 났다. 이거 그건데? 유성 매직 손에 다 묻었어요. 마음에 드는데. 이 사진 좋아해요, 저.
Shine Forever.
맞아. 이거 미국 가서 갑자기 급하게 찍었잖아.
이거 한국.
한국이야. 미국 가서 찍은 거 뭐야?
신석기.
아, 신석기구나. Good. 아, 저 입 닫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여요? 저녁이요? 야채 곱창? 김밥 잡고 가세요. 뭐더라? 이건가? 아. 여기 이렇게 카메라 보고 하면 돼.